또, <clears throat> 또, 또 뭔 일 있어?
야, 거지 같은 새끼들 많아. 어, 제, 제, 제일 짜증나는 게
응,
아파트.
응,
뭐 지금 뭐 아파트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제일 짜증나는 게 뭐냐면 이제 배달은 이 시켜 먹는 시간이 한정적이야.
응.
이십사 시간 시켜 먹는 게 아니라 나, 내, 내가 꼴리는 대로 막 시켜 먹는다 그래서 그렇지.
음, 정해져 있지, 시간이. 저, 점심, 저녁 시간, 시간만.
사람들이 점, 점심시간 있고 먹어.
아침은 안 시켜 먹잖아.
어, 아침도 먹어.
아침도 시켜 먹어? 음,
근데 아침은 배달하는, 아침은 양이 없, 양이 적기 때문에 배달비가 대신 아침 여덟 시까지는 배달비가 오천 원 플러스야.
음. 아침에?
어.
아침에는 시키면 오천 원 플러스라고?
그러니까 아홉, 어, 아홉 시까지.
배달비가?
아홉 시까지는 플러스야.
시키는 사람이 오천 원을 내는 건 아니잖아.
아니, 아니, 아니. 오백 원 플러스, 오백 원 플러스. 내가 잘못했다. 오백 원 플러스.
아, 오백 원.
오백 원 플러스. 근데 보통은 이제 뭐 상점이랑 이제 그 고객이 그걸 배달비를 양분하는데 이백 원 뭐 이렇게 뭐, 어, 이천 원, 뭐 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이렇게 분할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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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거의 반띵. 근데 이제 어떤 경우가 있냐면, 그러니까 쿠팡 예로 들면 쿠팡이 요즘 레전드라서 사람들을 아주 노예 취급한단 말이야, 걔네들을.
음. 쿠팡이?
어, 아주 이런 얘기하지만 조팡이라는 얘기까지 들릴 만큼, 어, 조팡이야, 조팡.
<laughs> 저팡은.
족같은 팡이고 사람을 족, 그러니까 족, 족같이 굴리니까 조팡이야.
음,
돈, 그 돈으로, 아니 감정이 실리지.
왜, 그, 그 정도면 감정이 실린 건데? 어? 어,
사람을 이 돈 몇 푼으로 자기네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개돼지 취급하는 게 사실 조팡이야.
<clears throat> 쿠팡이츠?
어, 조팡이야. 그래서 걔네들은 우리나라를 상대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회사의 규모를 키워서 어떻게든 비싸게 팔아먹을 생각으로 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우리를 뭐 해도 그만 안 이러는데 얘네들이 난리가 난 거야.
상장돼 있잖아. 응?
초반에는 막 그렇지.
미, 미국에 상장돼 있나, 그거? 쿠팡이?
백 조인가 십 조인가 백 조 이렇게 올랐다 그러더라고. 그런데 얘네들이 하여튼 대가리를 잘 썼죠. 어찌됐든 우리 회사, 우리나라 회사도 아니고,
음.
어, 어찌됐든. 근데 문제는 쿠팡이 지금 이천오백 원이야, 배달비가.
뭐가 이천오백 원? 배달비가 이천오백 원?
아, 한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를 가면 이천오백 원인데,
너무 싼 거 아니야? 달콤형 그거 이천오백 원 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아니 레전드야. 그 형은 레전드인데 에픽으로 떨어졌어. 육천백 원이야.
레, 레전드는 뭐야?
그거는 꺼는 땅 뛰면 무조건 육천오백 원을 주겠다. 그래서 이 형이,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평소에 마일리지나 뭐 했던 게 많이 쌓여 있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실적이 쌓여 있는 거지.
실적이 쌓여 있는 사람들을 레, 레전드라 그래?
어, 삼 개월 동안.
그게 아니 그게 배달하는 사람도 등급이 있는 거야?
어, 시-, 이게, 아, 등급제를 만들었어.
등급제를 만든 거야?
그러니까 지네들은 쉽게 말하면 이거야.
아,
복지 혜택 안 주고, 퇴직금 안 주고, 그러니까 이런 거 아무것도 안 주고, 쉽게 말하면 너희, 너희들이 우리 말을 잘 들으면 내가 챙겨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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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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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그게 등급을 만든 거구나.
그때 그때 일하는 그렇지. 그리고 그 실적이 떨어지면 너가 버는 거를 떨어뜨릴 거야.
아,
육천백 원으로 뭐 오천구백 원으로 이렇게 떨어뜨릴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아니 아니. 잠깐만. 그러면 레전드가 한 건 운반하는 거하고 뭐 그 밑에 뭐 스탠다드 이런 애들이 한 건 운반하는 거하고 금액 차, 차이가 다른 다르다는 거네?
다르지. 근데 문제는 여기에, 여기에 함정이 있어.
어, 나 몰랐네. 음,
사람들이 맨 처음에는 깜짝 놀랐어. 얘네들 왜 이런 미친 짓을 할까?
음,
얘네들이 어, 영향력을 어, 쓸어버리려고 그러나? 이런 생각을 했어.
음.
아니가 다를까 난리가 딱 이틀 만에 그게 나타난 거야. 효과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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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레전드를 그 달콩형 같은 경우도 입이 찢어졌단 말이야.
어, 어, 어.
아, 내가 자기가 열심히 하면 아침 그러니까 그러니까 육천 원 보장해주고 피크 때는 또 피크 때 가격이 오르니까 그러니까 어 그렇지.
육천, 육천 원을 주니까 한 건에, 한 건에 무조건 육천 원 보, 보장해 준다는 거 아니야. 육천 원 이상. 어, 어. 음, 더, 더, 그, 그게 반해서 또 올려주고, 음,
피크 때는 뭐 칠천 원 팔천 원도 받고 거리 또 비용도 받으니까 거리 비용도 받으면은 팔, 구천 원이면 하루에 이십 건만 해도 한 그래도 한 십오만 원 이상 가져가니까 어 충분히 너무 계-, 계산적으로는 이쁘잖아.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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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동안 막 진짜 삼천오백 원, 이천칠백 원 했단 말이야. 근데 기분이 좋았는데 아니가 다를까 딱 현실이 됐네. 이런 씨발 팔 킬로미터를 가는데 육천오백 원을 주는 거야.
아니,
이해가 안 되지. 뭔가, 뭔가 좀 이상하지. 그러니까 거리 제한 없이
음, 거리 제한 없이, 그러면, 그러면 레전드들한테 거리를 긴 걸 주겠구나.
어 피크 시간 상관없이 너는 육천오백 원인 거야. 그냥 건당. 모르겠어. 그건 모르겠는데 그냥 육천오백 원인 거야.
어, 야, 랜덤으로 준다고는 말은 하는데, 이제 에이아이가 주는 거야?
아예 에이아이를 준대. 에이아이가 주는데 지금 딱 보니까 콜이 내가 형이 날 때 찍히는 거 보니까 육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가 있더라고.
어, 어, 음, 어, 어,
십 킬로미터면 어느 감이 안 잡힐 거야. 홍대, 홍대에서 홍대 우리가 지금 이마트에서 출동했잖아.
어, 어,
출발했잖아.
음, 음. 홍대, 아니, 홍대, 그, 홍대역에서 기준으로 해야 돼.
이마트에서 아니 그러니까 홍대
어, 홍대역을 기준으로 하면, 음, 음,
어 이 번 출구에서 기준으로 공덕이 사 킬로미터야.
공덕이 사 킬로미터.
공덕이 사 킬로미터야.
어, 어, 어.
어 차로
음,
그게 보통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이 걸려요.
음,
픽업 안 하고 가는 것만 얘기하는 거야 지금.
음, 음,
근데 십 킬로미터면 어디냐? 일단 삼각지를 넘어야 돼.
음,
공덕에서 효창을 넘어야 돼.
음, 음, 음,
서울역 가까이 가야 돼. 그 복잡한 데를. 그러면 한 팔 킬로미터 될 거야 그게.
음,
그러면 배달 대행에서 그렇게 가면은 만 원이 넘어요. 한 건만 해도.
음. 배달 대행이라는 거는 생각대로나 뭐 이런 거, 어, 이거 많이 넘어간다고.
이제 뭐 생각대로나 바로고나 어, 부릉, 어, 배달의 민족. 만 원이 넘어가. 근데 그 사람들은 그거 한 건 갖고 안 가.
아. 근데 쿠팡이츠는 육천 원으로 간다 이거지.
<laughs> 모르겠어. 내가 자세한 건 모르겠는데 형이 죽을라 그러더라고.
음, 음, 음,
육천오백 원이래. 근데 다른 데를 들렸다 가야 된단 말이야. 피-, 물건을 받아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홍대에서 물건을 어디 가서 받냐?
아,
이대에서 물건을 받아서 삼각지를 간다든가 서울역을 간다든가 자꾸 단가 싼 데로 보낸다는 거야.
음, 음.
하여간 그건 내가 이제 그쪽은 이제 달콩형한테 물어보고, 어떤 미친 게 있냐면 저 밖에 저, 저 빌딩 보이지?
그러니까 그 회사 회사에서 음,
저기 몇 층 같아?
저거 저거 이십 이십오 층 정도 되겠는데?
저거 이십 층 이상이잖아. 삼십 층 된단 말이야. 이십오 층, 삼십 층.
삼십 층, 어, 삼십 층 정도 되겠네.
어? 저런 아파트가 삼십 층 된단 말이야, 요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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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새로. 그러면은 요즘 아파트는 삼십 층 그나마 엘베가 두 개 이상 있어.
음, 음, 음.
옛날 거.
아이, 아이고, 아이고, 좌회전 해야 되는데.
엘베 몇 개?
씨.
엘베 한 개.
노가리 까느라고.
어? 엘리베이터가 한 개.
어, 어, 음,
엘리베이터가 한 개인데 속도가 어때? 존나게 느려.
음,
그런데 음식 갖고 타잖아.
음.
근데 엘리베이터가 올라가잖아, 내려가잖아.
근데 못하게 하는 데도 있다며.
아, 그러니까 그 얘기는 나중에 하고, 탔어.
응, 응, 음,
존나 기다려갖고. 그러니까 내가 계산해보니까 배달대행의 시급이 얼마냐면
음, 음.
좀 잘하는, 그냥 십 분당 사천 원이라고 생각하면 돼.
십 분에 사천 원.
십 분에 사천 원. 그러니까 십 분이 배달하면서 계산하면 십 분에 사천 원이 날아가는 거야.
음, 음. 사천 원이면 괜찮은 거 아니야?
십 분에 사천 원. 근데 생각을 해봐. 지금 래미안 저 보이지? 삼십 층.
응, 응.
저 삼십 층 올라갔다 내려오면 몇 분 걸릴 것 같아?
갔다 오면?
어.
저 한, 한, 한 오 분 걸릴까?
오 분?
어,
근데 엘리베이터가 내 앞에서 올라갔어.
응.
<laughs> 다시 내려와서 올라갈 때가 몇 분 걸릴 것 같아?
음, 이게 오 분 기다려야 된다는 거지?
근데 저기는 이, 못, 못 돌아다녀. 밑으로 가야 돼. 지하 주차장으로. 지하철 띵동 눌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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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답을 안 해. 문도 안 열어줘. 그러면 거기서 전화할 거 아니야.
어디서?
밑에서, 지하에서.
어, 밑에, 밑에서.
고객님, 문 앞에 있습니다. 문자도 보내. 문 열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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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이 없어.
아, 대답을, 아, 대답 안 하면 안 열어주는구나.
안 하지. 대답을 안 하니까.
음, 경비실에다 연락하면 되잖아.
이거, 아니, 이게 띠링 열렸는데 경비실도, 그래서 어떤 데는 경비실에서 연락하라 그래.
안 열어줘? 어, 어.
근데 경비실은 왜 어디 층에서 왔냐 막 물어봐 이제. 아니 무슨 역 왔습니다.
음, 음, 음,
뭐 백칠십, 천칠백 뭐 공오동 왔, 공, 공오 왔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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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열어줘. 지금 연락해 볼게요 라 그래.
그럼 또 연락 안 받아.
씨발 연락하면 또 그거 한 오 분 가겠지?
음.
네, 어디세요? 지금 경비실인데요.
시켜놓고 막 또 샤, 샤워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잖아.
어, 그래갖고 떡치는 새끼도 있어. 떡치다 나오는 새끼도. 와, 나 씨발 막 진짜 욕 나오더라. 그거 어떻게 하냐고. 그게 있어. 그 분위기가 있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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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알몸에, 알몸에 시, 그 시스루 그 있잖아.
아니, 떡 치는 건 상관없는데.
아니, 알몸에 시스루 있잖아.
어? 아니, 그러면 놓고 가라 하면 되잖아.
그렇지, 그렇지. 내 말이 그 말이야.
어, 어.
근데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아니, 그러니까 놓고 가라면 되잖아.
이거를 사기꾼들이 많으니까 우리는 물건을 건네줘야 돼, 고객한테.
음, 음,
아니면 고객 입으로 놓고 가서 이 말을 들어야 돼.
음.
우리도 비대면이니까.
그러니까 놓고 가라고 그 미리 주문할 때 놓고 가라고 하면 되는데 그런 걸 안 해놓으면은 그 얼굴 보고 전달해줘야 되는 게 기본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손가락이라도 보고 전달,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얼굴도 안 봐, 이제 요즘 비대면이라 그냥 손만 내밀어, 이 새끼들이 손만.
응, 응, 어, 어, 어.
근데 어떠냐면은 봐봐, 집에 띵동띵동 눌렀어.
음,
띵동은 우리가 띵동띵동 누르겠어? 기분 족같이? 아니잖아. 띵동 기다릴 거 아니야.
음,
전화해. 전화하면서 띵동을 한번 또 눌러.
음,
전화도 안 받고 띵동도 안 받아. 좆된 거야. 저기 삼십 층을 올라가는데 연락이 안 돼.
음,
그래, 아까 말한 경비실로 연락이 올라갔어. 상점에다 전화해. 그럼 상점에, 근데 아까 뭐라 선결제가, 아니 결제를 해야 돼.
음,
카드 결제를 하려면 사람을 만나야 되잖아.
음,
그 물건을 내가 갖고 갈 수가 없잖아. 내 허락 마음대로.
음, 음,
십 분은 지금 이제 지난 상태야.
음,
다음 물건을 배달을 해야 돼.
음,
지금 밥 먹는 시간 한 개 됐고 이 시간 동안 내가 한 건이라도 해야 돈이 되는 거 아니야.
음,
한 건이라도. 그러면 그런 똥치, 똥칠하는 애를 만났어.
음,
걔 때문에 지금 일단 기본 십 분이 날아간 거야. 근데 어때?
음, 음.
걔가 그래. 상점한테 얘기를 해. 저기 손님 고, 손님한테 이제 저기 고기 아니 상점한테 전화해.
걔라는 게 누구야? 아, 상점?
어.
아, 그러니까 가게에다가.
어. 상점한테 그 사장님 이렇게 해갖고 지금 어떡하죠? 고객 연락도 안 받아요. 그러면은 거기서 뭐라 그러냐면은 기다리세요.
음,
제가 연락해 볼게요. 라 그래. 백 퍼센트.
음, 아, 본인이 이제 연- 가게에서 연락해 준다는 거지?
지금까지는 나한테는 백 퍼센트 그랬어. 어, 어, 그렇지. 그럼 가게에서 연락을 해.
전화, 전화해서, 어, 어,
그러면 이제 가게에서 연락하면 또 오 분 기다려야 돼.
음,
아, 씨발, 갑자기 문을 열고 나오네.
음.
무슨 생각이 들 것 같아?
아니, 오 분, 아, 오 분 동안 밖에 기다리고 있어야 돼?
오 분이 아니라 그치 십 분이 십오 분이 걸린, 십 분이 넘은 거지 벌써.
음, 음,
그리고 손만 딱 내밀어. 아니 띵동띵동 두 번 하고 내가 전화할 동안에 뭐 했냐 이거 도대체. 그리고 나서 손도 안 나올 때가 있어. 아, 그거 놓고 가세요 그래.
음,
이해돼?
음.
그 뭐라고 해서 나오면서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만약에 이제 시키는 사람은, 그,
저 여유인 거야 그냥. 아, 나도 가든 말든. 그래서 결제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그때서야 이렇게 딱 나와.
어,
그때 잠깐만요 그래.
결제가 안 돼 있어?
어 이제 그러니까 그게 현...
쿠, 아니, 쿠팡, 쿠팡이츠는 선결제잖아.
아니 쿠팡이츠 얘기하는 거야. 나 지금 배달대행 얘기하잖아.
그, 저기, 배달의 민족?
그러니까 배달의 민족이 이제 비슷한 거.
어,
근데 이런 거는 이제 현장 결제가 문제인 거야. 현장 결제 아니면 사진만 찍어버리, 사, 사, 사진 찍어버리고 가버리면 그만인데, 상점한테 연락하고 놔두고 문 앞에 놔두고 고객한테 사진 날려버리고 문 앞에 뒀습니다.
현장 결제도 있으니까. 음, 음,
맛있게 드세요.
음, 음,
끝나는데 현장 결제를 할 때가 지랄 같은 거야. 그러면 얘가 딱 나와.
음, 음,
그리고 한다는 말이 잠깐만요. 그리고 카드 가지러 또 들어가.
음,
그러면 십칠 분이 딱 지난 거야. 십칠 분.
음,
십오 분에서 십칠 분. 그럼 내가 다 많이 다른 음식 배달기 많이 들고 있었잖아.
음, 음,
이제 그건 다 늦어버린 거야. 요즘 같은 경우는 어때? 냉면이 많잖아.
음, 뚫어버리네.
그렇지. 그러면 이제 상점에서 다음에 연락 오는 거야.
음.
다음 걸 갔어.
그러니까 이제 하나만 가지고 가는 게 아니고 두 개, 세 개, 두 개, 세 개 가고 가야 되니까.
두 개, 세 개를 갖고 가야, 두 개, 세 개를 갖고 가야 그나마 사천 원씩 해갖고 이제 퍼센트지 띄고 만, 그러니까 십, 우리는 십오 퍼센트를 뛰는데 만, 내가, 그러니까 사천 원을 하면 사백 원이 뛴다고 보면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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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간단하게. 어? 십 퍼센트만 뛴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만 이천 원이니까 만 천이백 원을 뛰잖아.
음,
그러면은 만 팔백 원을 버는 거야. 그러면은 기본보다 지금 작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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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기본보다 약간 많잖아. 약간. 그럼 내 기름비나 이런 것도 있을 거 아니야.
음,
그런데 그렇게 더 많이 들고 다니기도 해. 뭐 다섯 개씩.
음, 음,
근데 그 사람들은 왜 지금 내가 말한 것처럼 날아다닐 수밖에 없냐면 그 다음 음식이 갔는데 그 사람들이 뭐라 그러면 이거 음식 식어서 못 먹어요 라고 딱 하는 순간 내가 물어줘야 돼.
음.
그러니까 옛날같이 짜장면이 떡지고 왔어 이러는 거는 통하지도 않아. 요즘은 다 반품이야.
아, 진짜?
그러니까 걔네들이 그 시간에 날아다니는 거야.
음, 반품을 한다고?
그, 어, 못 먹겠어 갖고 가세요라고 그래. 그러면은 기사는 그걸 어떻게 하겠어? 손님 못 먹겠다는데 내가 늦어갖고 그 지랄이 났는데.
그럼 다시 가서 가져오는 거야?
그럼 아니지.
다시 가서 가, 가져와야 돼?
다시 가게 갖고 공짜로 다시 배달해줘야지.
아, 이제 그건 버리라 그러고
아니지. 그 음식을 왜 버려 씨발. 그거를 음식인데 다시 갖고 와서 내가 먹어야지.
음식을 그 음식 쓰레기.
끼니를 때워야지. 그러면 그거 뭐 이, 삼만 원을 버려?
아,
그 이, 삼만 원을 벌기 위해서 이 땡볕 때 몇 시간을 뛰어다녀야 되는데?
음.
그러면 남은 음식 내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그 늦어 늦어지면 그렇게 된다는 거지.
그렇지. 그런데 여기서 또 족같은 새끼들이 있어.
음,
분명히 연락이 왔어. 그럼 나도 바쁜 시간에 가는 거야 이게.
음, 음,
그지? 아까 피크라 그랬잖아. 그러면 다시 상점을 가는 콜이 하나 없어진 거야.
음,
다시 갖다 줘야 되잖아. 그 콜도 하나 사라진 거야.
음. 아니 그러면은 음, 음,
근데 갔는데 얘가 뭐라는 줄 알아? 제가 버렸는데 그래. 버렸다는 거야.
음. 그걸 버리면 어떻게?
아, 그러니까 아니 그냥 주세요.
먹, 먹, 먹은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주세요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어디다 버리시냐 주시라고.
응, 음,
우리가 알거든 그거를. 나 맨 처음에 버린 줄 알았어.
음,
주세요 그래.
음,
그러니까 이게 얘네들 잘못 알고 있는데 그거 도둑질이거든.
음.
자기가 음식을 시켜 먹고 이게 아까운 거야. 반, 그래서 반품해 주.
결제하기 아까우니까, 음, 음.
아니 결제는 해놓고
반품을 해- 시킨다는 거지.
그리고 나서 이건 먹어, 먹는 거야. 그리고 또 시켜 먹는 거야 공짜로.
음, 음, 음,
쉽게 말하면.
그러면 이제 배달기사가 그걸 물어야 되는 거야.
아, 이게 양, 야, 양아치들이 많네.
많아. 나 그래갖고 예전에 오만 원짜리 한번 당했는데 오만 원짜리 한번 딱 당하면 와 정말 아찔해.
어? 아, 양아치들 많네. 오만 원, 오만 원을 그러면 배달 기사가 물어줘야 되는 거야?
물어줘야지.
아니, 음식이 마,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래서 음식을 달라 그러는데 그 음식이 없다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음식이 마음에 안 드는 건 가게에서 잘못 만들어서 음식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 근데 배달 기사가 무조건 그걸 책임져야 되는 건 아니야.
아니 아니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형태인데 내가 아까 뭐라 했어.
어, 어, 어.
시간이 늦어서 음식이 약간의 손상이 있거나.
음, 음,
우리 여기다 대지 않았어? 그때? 여기다 댔지?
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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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좀.
여기에 싸다 그랬잖아. 가깝고. 어. 그래서 넘어가면 되잖아. 여기잖아. 지금 잘 이해가 안 되지?
음. 야, 양, 양돌이들 많네.
존나 많아.
어?